육백만 원대 전후라는 전무후무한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잠재력을 지닌 입지에 들어설 대단지 아파트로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거제 아이시티가 이십오일 홍보관을 오픈했습니다. 천만 원대를 훌쩍 넘어서는 분양가와는 너무 차이가 나서 어떤 아파트가 공급될지 궁금합니다. 그 현장을 도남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깨끗하고 좋네요. 조금 그 공간들이 그지 쓰임새 있게 좀 잘해놨네요.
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좀 집이 구조가 좀 잘 트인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예.
마감재도 마음에 들고.
마치 대형 아파트처럼 복도를 지나자 넓은 공간의 거실이 나옵니다. 주방에는 주부들이 선호하는 알파 공간이 넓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작은 방은 가변형 구조로 설계돼 공간 활용이 자유롭습니다. 천만 원대를 호가하는 인근 아파트 시세보다 거의 반값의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되는 연초 아이시티가 이십오일 주택홍보관을 개관한 첫날 사람들로 크게 붐볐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A형과 B형 등 네 가지 타입의 연초 아이시티는 탑상형과 판상형이 조화를 이룬 대단위 단지로 조성됩니다. 오십구 제곱미터형의 경우 작은 평수에도 불구하고 방 세 개의 드레스룸이 별도로 제공됩니다. 칠십사 제곱미터형은 가변형 구조로 효율적인 공간 설계가 장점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B형은 방이 네 개의 대형 드레스룸도 갖췄습니다. 세 가지 타입이 모두 포베이 구조로 설계된 가운데 팔십사 제곱미터 A형만 쓰리베이로 지어져 입구에서 거실까지 탁 트여 있어 거실이 넓어 보이며 주부들을 위한 알파룸을 확보하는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돋보입니다. 연초 아이시티는 현재 거제에 건립된 최고급 사양의 아파트와 같은 구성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의 폐단으로 꼽히는 사업부지 미확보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조합원 모집 전 사업 대상 부지 전체에 대한 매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예, 저희 연초 아이시티는 토지를 백 퍼센트 확보하고 가는 지역주택조합이기 때문에 지역주택조합이 운영을 하다가 가장 많이 깨지는 이유가 토지를 확보하지 못하는 이유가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런 위험 부담이 없다는 특장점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거제 최초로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좋은 커뮤니티 시설과 아이들을 위한 내장재를 사용하여 아이들에게 최상의 품질의 아파트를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의 지역주택조합들이 사전에 토지를 확보하지 않은 채 조합원을 모집하고 사업을 추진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 주의가 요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반해 연초 아이시티는 사전에 토지를 백 퍼센트 확보해 이 같은 조합 사업의 폐단을 사전에 해소했다는 평가입니다. NSPnews 도남선입니다.